네, 반갑습니다. 코인미디어 채널 한의사입니다. 자, 오늘 날짜는 칠월 십일일이고요. 오늘 장이 전체적으로 되게 조용해요. 자, 비트나 이더도 그렇고요. 자, 다른 alt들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조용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시장 투심은 여전히 공포 단계예요. 자, 이십구 포인트 기록하고 있고요. 공포 분위기가 가득하나 이는 곧 뭐다? 기회다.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제 듣기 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요즘 맨날 기회라고 제가 입에 달고 사니까. 근데 어쩌겠습니까? 진짜로 공포에 사야 돈을 벌 수가 있는걸요. 자, 그래서 현재 시장이 공포 분위기로 둘러싸여진 상황에서 자, 위로든 아래로든 이렇다 할 방향성 없이 지금 전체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도 보면은 이 오십오 케이에서 오십팔 케이 구간 하나로 약 팔천백에서 팔천이백만 원 정도 되겠죠. 자, 이 구간에서 지금 박스를 이렇게 치면서 주춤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오늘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죠. 자, 미국 유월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도 관망 심리가 조금 짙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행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씨피아이 관련 뉴스부터 한번 볼게요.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가 오늘 발표가 되죠. 비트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뉴욕, 미국 증시, 뭐 한국 증시 할 것 없이 전부 다 미국의 이 씨피아이 결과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이번 결과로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살필 수가 있어서라고 해요. 자, 가능성이 커진다면 최근 움츠렸던 암호화폐 시장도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말도 하고 있죠. 비트와이즈 최고 책임자 매트 호건은 이 친가상자산 정책과 금리 인하 예고는 가상자산 시장에 되게 긍정적인 요소를 끼칠 거라면서 이 비트코인 금리 인하가 될 시에는 충분히 하반기 때 십만 달러까지 한화로 약 일억 삼천팔백구만 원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내다봤다고 해요. 그만큼 시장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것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 보시면요. 오늘 미국의 씨피아이 발표로 인해서 시장에 미칠 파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일일 발표되는 미국의 유월 물가지표에 금융시장 전체가 촉각을 세우고 있다고 해요. 왜냐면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둔화 추세가 확실하게 되면 이 구월에 기준금리 인하를 고려하는 연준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되는 이 씨피아이 이 보고서가 예상치를 부합한다면 연준이 십이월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 유력하다고 전문가들은 말을 하고 있어요. 또한 근원 씨피아이가 월간 영 점 이 퍼센트를 기록을 해주면 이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질 것이라고 덧붙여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유월에 물가 상승폭이 예상보다 작아진다면 자, 구월에 금리 인하 전망에 더욱 무게가 실릴 것으로 점쳐진다고 합니다. 자, 근데 제 방송 보시면서 이제 금리 인하, 금리 인하 말들은 엄청 많은데 금리 인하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다들 집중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금리 인하가 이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자, 도대체 금리 인하가 왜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모든 금융시장에 영향을 끼치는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오늘 미국 유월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자, 시청자분들이 금리 인하가 뭐길래 저렇게 다들 금리 인하 금리 인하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설명드릴 거고요. 일단 쉽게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이 금리와 주가는 일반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즉, 금리가 하락을 하면 주가가 상승을 하고, 금리가 상승을 하면 주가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이건 왜 이렇게 움직이냐? 자, 몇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금리가 내려가면 기업들의 이 자금 조달 비용이라는 것이 감소를 해요. 무슨 말이냐면, 자, 기업들은 투자를 하든 뭐 인건비를 주든 뭔가 사업을 이제 계속해서 추진해 나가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전부 자기들 현금으로 하느냐? 아니겠죠. 당연히 뭐 대출도 받고 어디서 돈도 땡기고 이러면 이자라는 게 발생을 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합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이자 비용 부담이 줄어들면서 이 수익성이 개선이 되고 이 투자와 생산 활동을 더욱더 활발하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이자 비용 줄었으니까 사람 한 명 더 쓰려고 하고 뭐 공장 돌릴 때 뭐 한 개라도 더 찍어낼 수 있고, 왜? 이자 비용 줄어서 돈을 더 투자할 수가 있으니까. 자, 이러한 활동은 기업의 실적 상승으로 이어져서 야, 주가 상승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조건 기업들 입장에서도 금리가 좀 낮아야 조금 더 활발하게 기업 활동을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금리가 하락을 하면은 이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도라는 게 높아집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금리가 높잖아요. 그러면은 예금이나 채권 이런 안전자산에 투자하려는 경향들이 강해요. 왜? 은행에 넣어놔도 이자 많이 주니까. 근데 금리가 하락을 하면은 자, 주식이나 위험자산에 투자하려는 경향이 커진다라는 거죠. 왜? 원래 금리 높을 때 이자 십만 원씩 받았는데 이제 오만 원씩밖에 안 준다니까 싫은 거죠. 그래서 다른 돈 벌 수 있는 코인 시장이나 이런 위험자산에 투자를 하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돈 벌고 싶어하는 위험자산에 투자를 해보고 싶어하는 이런 유입자들이 생겨버리니까 이런 사람들이 돈다발 들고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와 주니까 주가의 상승을 부추겨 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이유들로 지금 금리 인하 금리 인하 하면서 이 전 세계 금융시장들이 미국의 금리 인하를 보고 있는 겁니다. 주가 높아질 수 있고 기업들도 회사 더 잘 굴릴 수 있으니까. 자, 물론 금리 인하가 항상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금리 인하가 경기 침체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너무 지나치게 빠르게 금리 인하를 강행할 경우에는 물가 상승을 유발을 해서 주가를 하락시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 시기에 이런 위험자산 투자는 다양한 요인들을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 좀 금리 인하랑 금융시장이랑 어떤 관계인지 좀 이해가 가셨나요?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스케줄이 쉽게 일정을 설명을 하면요. 오늘 미국에서 유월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좀 잘 나오면 올 구월에 금리 인하 발표할 때 되게 유리하다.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오늘 씨피아이 발표가 되게 중요하다. 시장이 그래서 조용하고 사람들이 관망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자, 지금 미국 대선도 다가오고 있죠. 조금 흥미로운 기사들이 나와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럼프 형이 독이 바짝 오른 것 같아요. 자, 지지율 지금 한참 앞서거든요. 자, 대통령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미국 테네시주 내슈빌에서 열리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연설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뭐냐? 세계에서 가장 큰 비트코인 행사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컨퍼런스에서는 엘살바도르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동영상을 통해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키로 했다고 뭐 발표를 했다고 해요. 아, 이런 행사에 참여해서 연설하는 만큼 확실히 트럼프가 친암호화폐 정책을 제대로 펼치긴 할 건가 봅니다. 그리고 이 암호화폐 관련 유권자들이 미국에도 꽤나 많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코인 컨퍼런스도 나가고 뭐 대선 공약으로 세우고 뭐 트럼프가 힘을 많이 쏟고 있죠. 자, 이 암호화폐 관련 유권자들의 표심이 확실히 좀 힘이 좋은가 봅니다. 자, 그러니까 바이든 바로 암호화폐 업계 대표들과 원탁 회의를 한번 했다고 하는데요. 자, 물론 바이든이 직접 한 건 아니고 바이든의 고문이 직접 회의를 주도했다고 합니다. 내용 한번 보면요. 자, 이번 회의는 캘리포니아주의 로카나 의원이 주최를 했고 바이든 행정부와 암호화폐 업계 사이의 대화를 주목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회의가 끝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회의 후에 만족감을 표시했고 회의는 매우 생산적이었다면서 좋아했다고 하네요. 자, 바이든 쪽도 아무래도 계속 이 암호화폐 쪽을 무시하고 척을 지고는 대선에서 불리할 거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입장을 바꿨고 업계 대표들과도 어느 정도 좋은 쪽으로 많이 대화를 한 것 같아요. 자, 확실히 트럼프가 강경하게 암호화폐 지지하고 선거자금 받고 유권자들 많이 휩쓸어 가다 보니까 바이든도 발등에 불 떨어졌죠. 안 그래도 불리한데 지금. 자, 그래서 생각을 바꾸고 암호화폐와 조금 더 친화적으로 나가려는 모습입니다. 자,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이 많이 커진 거예요. 엄청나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 삼, 사 년, 이, 삼 년 전만 해도 무시 겁나게 받았었죠. 뭐 곧 없어진다는 의견도 많았고 이렇게 미국 대통령들이 언급할 정도로 공식 석상에서 이러지 않았습니다. 불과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전만 해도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서로 암호화폐 시장 정책 펼쳐주면서 끌어안고 가려는 모습이죠. 그만큼 이 시장이 이제 엄청 컸다. 앞으로 더 커질 것이다. 이런 합리적인 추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시장은 공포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자, 이 상황에서 기관 세력들은 최근 총 이억 천육백삼십만 달러의 순유입이 있었죠. 자, 블랙록은 누적 백팔십억 달러를 돌파했고요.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미국 증시에 상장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사흘 연속 자금이 유입되면서 저가 매수세가 활성화되고 있음을 시사했다. 자, 저가 매수라고 하고 있죠. 자, 개미들은 지금 탈탈 털리고 있는데 기관 세력들은 저가 매수라고 하고 있고, 자, 이 표를 한번 보시면 계속해서 의미 있는 자금들이 이렇게 유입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펀드별로 블랙록 일억 이천백만 달러, 피델리티 구천백만 달러, 아크 이십일 셰어스 사천삼백삼십만 달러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이틀간이에요. 자, 최근 이틀 어땠죠? 자, 하락으로 인해서 개미들 울면서 털려 나갔죠. 이때 얘네는 계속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자, 주기용 대표의 X를 보면요. 자, 지금 장기 홀더들, 영구 홀더들은 지난 삼십 일 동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축적해 나가고 있다. 자, 그리고 이 지갑은 거래소나 채굴자가 아니고, 그러면서 같은 기간에 이티에프 보유량에서 만 육천 개의 비트코인이 유출이 됐다. 자, 일부는 패닉 상태에서 매도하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구매하고 있다 라고 돌려서 개미들 정신 차리라고 일침 좀 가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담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 누군가는 손절치고 나가고 있지만 누군가는 계속해서 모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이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 마냥 계속 주워 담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 아직 요 며칠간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제가 백 퍼센트 말은 못 드리겠지만, 자, 저는 무조건 올라갈 거라고 보고 판단하고 있고요. 여기서 지금 매집해 놓으시지 않으신 분들 저는 반드시 후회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꼭 사놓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무조건 이 현재가 바닥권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alt들 또한 바닥권인 alt들이 정말 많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릴 바닥권의 alt는요. 자, 이오스이고요. 이오스는 현재 가격대 칠백사십사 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오스 업비트 기준 주봉 차트고요. 자, 지금 십팔 년도에 업비트 상장되고 나서 지난 육, 칠 년 동안 이런 등락폭이 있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만 삼천 원 하던 코인이 자, 현재 보면 칠백 원이 된 거예요. 자, 정말 많은 하락이 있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추진되고 솔라나 이티에프 얘기들 막 나오고 있으면서 alt들 힘 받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사이클에서 한 번쯤은 이렇게 뛰어 올라주지 않을까 하는 코인이고요. 왜? 이 긴 시간 동안 이런 등락폭이 있긴 했지만 쭉 하락 추세를 면치는 못했으니까. 이 코인 시장에 오래 몸담았던 사람들은 이 코인에 질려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은 튀어 오른다는 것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저는 지금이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 보면 여지껏 이런 바닥이 없었어요. 현재 자리가 신저점 자리예요. 더 내려갈 곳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이제 남은 건 반등만 남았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작년 시월에 이 라인에서 신저점을 기록하고 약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전 신저점 자리이자 중요한 지지저항 라인에 걸쳐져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일봉으로 보면요, 이런 하락이 있기 전에 강한 매물대를 보면 자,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가장 강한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고요. 자, 그럼 지금 자리에서 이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만 되돌림 반등 해줘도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고요. 알트들의 호재가 호재인 만큼 더 강한 반등이 나와준다면 자, 지금 자리에서 강한 매물대의 이 박스권 상단까지만 가져도 육십 퍼센트 이상은 먹으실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반감기 시즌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사이클에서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라는 것은 저는 확실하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클에서 현재 자리에서 매수를 해 놓는다면 자, 지금 자리에서 전체적인 차트를 이렇게 봤을 때 최근에 전고점까지만 가주더라도 현재 자리에서 백육십 퍼센트 가까이는 먹을 수 있는 현재 자리가 바닥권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자리에서 밑으로 흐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밑으로 흐르는 그림보다는 반등이 나와주는 그림이 더 확률이 훨씬 높다고 판단이 되고요. 왜냐면 내가 이 코인이 바닥권이라고 판단이 들었으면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이런 상승분들이 있을 때 크게 수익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좀만 오르고 자, 여기서 좀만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사야지 이러면 뭐 없어요. 열차 떠납니다. 자, 지금이 타이밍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현재 자리 칠백사십 원대인데 꼭 한번 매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비트코인은 이렇다 할 방향성 없이 흘러가는 흐름이고요. 자, 오늘 씨피아이 발표를 보면 내일 방향성이 나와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저희는 움직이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나 지금 자리가 저는 무조건 좋다고 보고 있고요. 어차피 비트 이더는 모아간다는 생각 절대 버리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빠이빠이.